여러분은 마지막으로 가슴이 터질 듯한 낭만을 느껴본 적이 언제였습니까? 남들의 시선을 의식하지 않은 채 오직 내 심장이 시키는 대로 무모하게 질주해본 기억이 있으신가요? 혹은 저무는 노을이나 흔들리는 나뭇잎을 보며 이유 모를 눈물을 흘려본 적은요? 이성이 지배하는 차가운 도시, 실용만이 미덕인 세상에서 우리는 어쩌면 그 뜨거운 감각을 잃어버린 채 살아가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여기 타협을 모르는 순수함으로 자신의 감정을 끝까지 밀어붙인 한 청년이 있습니다. 그는 화려한 영웅도 비범한 능력을 지닌 초인도 아니었습니다. 그저 남들보다 조금 더 예민한 영혼을 가졌고 자연의 숨결에 깊이 감동했으며 한 여인을 세상의 전부로 사랑했던 평범한 청년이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한 청년의 사랑 타령이 아닙니다. 숨막히는 현실의 관습 앞에서 자신의 심장을 지키기 위해 온몸으로 저항했던 한 영혼의 치열한 기록이자 가장 솔직한 고백입니다. 안녕하세요. 당신은 지금 거인의 어깨 위에 올라서 있습니다. 오늘 함께할 이야기는 요한 볼프강 폰 괴테의 젊은 베르테르의 슬픔입니다. 아름다운 시골 마을 발하임의 눈부신 5월, 그리고 그 속에서 피어난 걷잡을 수 없는 열정의 서사시. 이성과 논리가 닿지 못하는 마음의 깊은 심연, 그곳으로 여러분을 안내하려 합니다. 자, 준비되셨나요? 편지지 위로 뚝뚝 떨어지는 어느 청춘의 눈물. 베르테르가 지금 당신에게 보내온 편지를 뜯어보려 합니다. 이야기는 비극이 지나간 뒤 남겨진 편지들 속에서 시작됩니다. 숨막히는 도시를 떠나 이름 모를 시골 마을 발하임에 도착한 청년 베르테르. 5월의 햇살 아래서 그는 생애 처음으로 영혼의 완전한 해방을 맛보았습니다. 그는 친구에게 보내는 편지에 벅차오르는 감정을 이렇게 적었습니다. 아, 이렇게 벅차고 뜨겁게 달아오르는 감정을 종이에 담을 수 없을까? 그대의 영혼이 무한한 신의 거울인 것처럼 이 종이를 내 영혼의 거울로 삼을 수 없을까? 베르테르는 가난하지만 성실한 사람들의 소박한 삶에서 진정한 행복을 발견했습니다. 자신이 직접 가꾼 배추를 식탁에 올리는 단순한 행위조차 그에게는 삶을 감각하는 거룩한 의식이었습니다. 나는 스스로의 세계를 창조한다. 비록 감옥 같은 이 세상일지라도 자기가 원하면 언제라도 벗어날 수 있다는 자유의 감각을 간직한 채 말이다. 어느 날 베르테르는 법무관의 별장에서 열리는 무도회에 가기 위해 마차에 올랐습니다.
그곳에서 운명의 여인 샤를로테를 만나게 될 줄은 꿈에도 모른 채 말입니다. 마차에 동승한 파트너는 그에게 묘한 경고를 던졌습니다. 멋있는 여성이지만 홀딱 반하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벌써 약혼을 했으니까요. 베르테르는 그 말을 흘려들었습니다. 하지만 로테를 본 순간 모든 세계가 바뀌었습니다. 어머니를 잃고 어린 동생들을 돌보는 그녀의 모습에서 그는 성녀와 같은 품위를 느꼈습니다. 아이들을 어른의 잣대로 억누르지 않는 그녀의 순수한 영혼은 베르테르의 철학 그 자체였습니다. 로테의 약혼자 알베르트가 없는 사이 베르테르는 매일 그녀를 찾아갔습니다. 그녀의 눈빛, 사소한 대화 하나하나가 그에게는 구원이었습니다. 아, 천국을 이런 말로 표현해도 좋을까? 그녀는 나를 사랑하고 있는 것이다. 로테의 마음속에 내가 들어있음을 느낄 때에 나는 이 세상 그 누구도 두렵지 않다. 하지만 꿈같은 시간은 약혼자 알베르트의 귀환으로 깨어졌습니다. 알베르트는 성실하고 이성적이며 로테를 지켜줄 완벽한 남자였습니다. 베르테르조차 그를 미워할 수 없었기에 비극은 더 깊어졌습니다. 알베르트가 돌아왔다. 그러니 나는 떠나야겠다. 그가 아무리 훌륭해도 이렇게 아름다운 로테를 독차지하고 있는 것을 내 눈으로 볼 수는 없다. 그녀가 약혼자에 관해 애정을 쏟으며 이야기할 때면 나는 모든 명예를 박탈당하고 무장해제당한 패잔병 같은 기분이 든다. 베르테르와 로테, 알베르트. 겉으로는 우정처럼 보이는 관계 속에서 베르테르의 속은 곪아갔습니다. 알베르트의 이성적인 충고조차 그에게는 상처가 될 뿐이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절망도 가라앉는다는 말에 베르테르는 이렇게 반박합니다. 그 말은 죽어가는 병자에게 체력이 회복될 때까지 죽지 말고 기다려보라고 말하는 것과 무엇이 다릅니까? 결국 베르테르는 도망치듯 발하임을 떠나기로 결심합니다. 로테를 잊기 위해 혹은 자신을 파괴하지 않기 위해. 베르테르는 공사관의 비서로 일하며 사회 속으로 들어갔지만 그곳은 신분과 위선이 지배하는 차가운 세계였습니다. 공사는 불쾌하기 짝이 없는 인물이다. 그는 내 마음보다 내 지성과 재능을 더 높이 평가한다. 하지만 내게는 내 마음만이 유일한 자랑거리이며 오직 그것만이 모든 힘과 행복의 원천이다.
지식은 누구나 가질 수 있지만 나의 마음은 나 혼자만의 것이다. 결국 귀족들의 모임에서 신분이 낮다는 이유로 모욕적으로 쫓겨난 베르테르는 세상 어디에도 마음 둘 곳 없음을 깨닫고 다시 로테가 있는 발하임으로 돌아옵니다. 하지만 이제 로테는 알베르트의 아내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 무렵 로테를 짝사랑하다 쫓겨나 미쳐버린 한 사내의 이야기를 듣게 된 베르테르는 그에게서 자신의 미래를 봅니다. 다시 발하임으로 돌아온 베르테르는 기도합니다. 아버지, 다시 돌아왔습니다. 화내지 말아주세요. 아버지의 뜻대로라면 좀 더 참고 계속했어야 할 여행을 중도에서 그만두었습니다. 세상은 어디를 가봐도 다 똑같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오직 아버지가 계신 곳만이 좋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그래도 당신은 이 아들을 쫓아내시렵니까? 운명의 시간은 다가왔습니다. 크리스마스를 앞둔 어느 날 밤, 베르테르는 로테를 찾아가 비극적인 시 오시안을 읽어주었습니다. 억눌러왔던 두 사람의 감정이 폭발했고 베르테르는 로테에게 미친 듯이 키스를 퍼부었습니다. 로테는 혼란 속에서 다시는 만나지 않겠다며 방으로 들어가 문을 잠가버렸습니다. 홀로 남겨진 베르테르는 그것이 이승에서의 마지막임을 직감했습니다. 로테, 로테, 한마디만, 잘 있으라는 작별 인사만이라도. 그녀는 아무 대꾸도 하지 않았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베르테르는 여행을 간다는 핑계로 알베르트에게 권총을 빌려달라는 쪽지를 보냈습니다. 알베르트의 지시로 떨리는 손으로 권총을 건네준 사람은 다름 아닌 로테였습니다. 그 소식을 들은 베르테르는 오히려 기쁨에 차서 마지막 편지를 썼습니다. 권총은 당신의 손을 거쳐서 왔습니다. 당신이 권총의 먼지를 털어주셨다고요. 당신이 직접 만졌던 권총이기에 나는 1000번이나 그것에 키스를 했답니다. 로테, 당신이 내게 무기를 내주었습니다. 나는 당신 손에서 죽음을 받기가 소원이었는데 이제 이렇게 받게 되었습니다. 밤 12시가 가까워오는 시간, 창밖에는 눈이 내리고 방 안에는 고요한 정적만이 감돌았습니다. 그는 마지막으로 알베르트에게도 용서를 구했습니다. 알베르트 씨, 나는 당신의 평화를 방해했습니다. 용서하십시오. 나의 죽음으로 해서 그대들이 부디 행복해지기를. 탄환을 재워놓고 시계는 12시를 쳤습니다. 로테, 안녕, 영원히 안녕.
거친 총성이 방 안의 적막을 찢었습니다. 편지로만 남은 너무나 뜨거웠던 한 사람의 이야기는 그렇게 끝을 맺었습니다. 1760년대 산업혁명과 뒤이어 다가온 프랑스 혁명의 격동기. 괴테가 살았던 시대는 거대한 변화의 물결이 일던 때였습니다. 당시 유럽은 낡은 질서가 무너지고 있었고 문학계에서도 형식적이고 딱딱한 고전주의에서 벗어나 인간의 솔직한 감정을 외치는 낭만주의로의 전환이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독일의 젊은이들은 프랑스 고전주의의 공허한 미사여구와 거칠애의 반기를 들었고 진실한 생명력과 감정의 본질을 회복하려는 열망으로 들끓었습니다. 젊은 베르테르의 슬픔은 그 격동의 시기, 20대의 괴테는 자신의 시련과 친구 예루살렘의 죽음이라는 생생한 체험을 바탕으로 불과 14주 만에 마치 무언가에 홀린 듯 이 작품을 써 내려갔습니다. 너무나 젊고 날 것 그대로의 감정이 담겨 있었기에 당시 평단에서는 미숙하다, 도덕적으로 위험하다는 비난을 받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역설적으로 그렇기에 이 작품은 더욱 빛날 수 있었습니다. 정제되지 않은 인간의 순수한 생명력이 그 안에 고스란히 살아 숨쉬고 있었으니까요. 베르테르는 영웅이 아닙니다. 우리와 닮은 지극히 평범한 청년입니다. 그는 이성과 감성 사이에서 끊임없이 흔들립니다. 그렇기에 독자들은 그의 고뇌를 자신의 것처럼 느꼈고 기성세대의 억압에 맞선 그의 절규에 베르테르 신드롬으로 화답했습니다. 그가 진정으로 싸운 대상은 사람이 아니라 인간을 숨막히게 하는 허울뿐인 관습과 낡은 도덕들이었습니다. 결국 그는 자신을 가두는 현실의 감옥을 부수기 위해 죽음이라는 비극적 해방을 선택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베르테르는 무너졌지만 작가 괴테는 이 글을 쓰며 자신의 상처를 딛고 위대한 예술가로 일어섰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한때 수많은 청년들이 베르테르의 옷차림을 흉내내고 그를 따라 목숨을 끊기도 했지만 우리가 이 작품에서 얻어야 할 것은 맹목적인 모방이 아닙니다. 내면 깊은 곳에 심연을 마주하고 다시 삶을 살아낼 힘을 얻게 하는 거울로 삼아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지식은 누구나 알 수 있다. 하지만 내 마음은 나 혼자만의 것이다.
베르테르의 이 말처럼 오늘 하루는 세상의 소음과 지식에서 벗어나 오직 나만이 소유할 수 있는 나의 마음을 들여다보시길 바랍니다. 그 위대한 도피, 낭만의 시간 속에서 여러분만의 진정한 나를 발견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요한 볼프강 폰 괴테, 젊은 베르테르의 슬픔이었습니다.